안녕하세요. 자녀들과 함께하는 수요 바이블톡입니다. 이번 주에는 마태복음 오 장을 통해 빛과 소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라고 하십니다. 소금은 음식을 맛있게 하고 상하지 않게 지켜줍니다. 그처럼 우리의 삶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 그리고 예수님 안에 생명과 희망과 또 치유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소금이 얼음을 녹이는 것처럼 우리의 친절함은 마음이 굳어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 예수님은 또 우리 안에 예수님의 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사랑을 통해 그들은 예수님의 빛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선택할 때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더 잘 알게 됩니다. 이번 주에는 가정에서 소금과 빛이 되는 방법 한 가지를 선택해 보세요. 이웃에게 친절을 베풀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기, 자녀와 함께 학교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비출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는 등 실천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입니다. 늘 감사하고 축복합니다.